작년 칠월에 통영의 한산도를 찾아간 적이 있습니다. 하루에 열 번 가까이 있는 여객선을 타고 선착장에 내려 이순신 장군의 숨결을 느끼러 간 것이죠. 이후 바닷가 진두마을을 들러 한산초중학교를 방문했습니다. 바다에서 약 이백 미터 정도를 걸어서 올라가면 아주 멋진 학교가 보였습니다. 그야말로 환상적인 공간이었습니다. 그때 한산초중학교가 우리나라에서 바다와 가장 가까운 곳이라고 생각했는데 제 생각에 문제가 있음을 며칠 전에 깨달았습니다. 지난 일월 이십이일 오후에 대부도의 대남초등학교를 찾았습니다. 대부도의 교육기관으로 초등학교 세 개교, 중학교와 고등학교가 각각 하나씩 있습니다. 풍도분교가 있었지만 학생이 없어서 작년에 폐교가 된 것이죠. 대남초등학교를 찾아가는 길은 쉽지 않았습니다. 오이도역에서 내려 시화방조제를 거쳐 대부도 읍내까지 간 뒤 다시 걸어서 바다 쪽으로 가야만 했습니다. 주변에는 펜션이 많이 보였습니다. 학교 바로 옆에는 이미자 가수가 부른 섬마을 선생님의 노래비도 보였습니다. 노래 가사에 나오는 해당화도 많았습니다. 이 학교의 정문에서 바다와의 거리는 불과 십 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대부도의 대남초등학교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바다와 가까운 학교임을 확인한 것입니다. 학교 정문 앞 도로 너머가 바로 바다였습니다. 그날은 물이 많이 들어올 때가 아니어서 갯벌 천국이었습니다. 학교 바로 앞에 드넓은 갯벌 이름은 대부도 갯벌인데 람사르 습지로 등록이 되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우포늪, 대부도, 갯벌 등 스물여섯 개소가 목록에 등재되어 있답니다. 시간이 된다면 대부도에 가셔서 포도 맛이 있는 대부도 찐빵을 먹고 대남초 앞에 대부도 갯벌도 보고 동춘 서커스를 구경한다면 일석삼조가 아닐까요? 오늘은 대한민국의 학교 가운데 바다와 가장 가까운 학교가 안산의 대남초등학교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에게 공개해드렸습니다. 구독.